오십 홈런 백오십 타점, 괴물타자 디아즈의 몸값 퍼즐, 삼성 라이온즈. 역대급 통 큰 배팅, 불가피론. 오십에서 백오십이 충격파, KBO 외국인 선수 시장을 뒤흔들다. 프로야구 KBO 리그의 이천이십사 시즌이 막을 내렸지만 스토브리그는 이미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 시장은 역대급 몸값 경쟁이라는 전례 없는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올 시즌 케이비오를 지배한 두 명의 괴물 타자, 엔씨 다이노스의 맷 데이비슨과 삼성 라이온즈의 르윈 디아즈가 있습니다. 데이비슨은 이미 엔씨와 파격적인 다년 계약, 이 년 최대 삼백이십 달러만 에 합의하며 KBO 외국인 타자 몸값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데이비슨의 성적을 압도적으로 뛰어넘은 삼성의 영웅, 르윈 디아즈입니다. 정규 시즌 오십 홈런 백오십육 타점이라는 전설의 영역에 도달하며 삼성 라이온즈를 오 년 만에 가을야구로 이끈 이 거포의 내년 시즌 몸값은 얼마가 되어야 할까요? 지금 삼성 라이온즈 구단 수뇌부의 머릿속은 잔류냐 이별이냐가 아닌 별표 별표, 도대체 얼마를 줘야 하느냐 별표 별표라는 단 하나의 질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데이비슨의 삼백이십 달러만 계약은 디아즈의 재계약 테이블에 올라야 할 최소 금액이 삼백오십 달러만 이상일 수밖에 없음을 시사하며 이는 구단 역사상 가장 통큰 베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은 이 초대형 숙제를 어떻게 풀어낼까요? 우리는 지금 KBO 외국인 선수 몸값 역사를 다시 쓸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이천이십사 시즌 홈런왕에 오른 맷 데이비슨, 맷 데이비슨, 과의 재계약에 가장 먼저 성공하며 스토브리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엔씨가 제시한 조건은 이 년 총액 최대 삼백이십 달러 만 달러입니다. 세부적으로는 이천이십오 시즌 총액 백오십 달러 만 달러, 보장 백이십 달러 만, 옵션 삼십 달러 만, 이천이십육 시즌 총액 백칠십 달러 만 달러, 보장 백삼십 달러 만, 옵션 사십 달러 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실상 KBO 리그 외국인 타자 최고 대우로 평가됩니다. 데이비슨은 이천이십사 시즌 백삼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영육, 사십육 홈런, 일일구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영영삼을 기록했습니다. 사십육 홈런은 엔씨 소속으로는 팔 년 만에 배출한 홈런왕 기록이며 특히 이십이 경기 연속 안타라는 구단 신기록까지 세우며 창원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엔씨는 데이비슨의 활약이 일시적이지 않으며 향후 몇 년간 팀 타선을 이끌 중심축임을 인정하고 파격적인 다년 계약이라는 승부수를 던진 것입니다.
이 계약의 핵심은 별표 별표, 안정성과 경쟁 우위 확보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외국인 선수 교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리그에서 검증된 최정상급 타자를 장기간 붙잡아두려는 엔씨의 확고한 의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데이비슨 계약은 곧 다른 외국인 선수, 특히 압도적인 성적을 낸 디아즈의 몸값을 책정하는 최소한의 벤치마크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삼성 라이온즈의 간판 타자, 르윈 디아즈, 르윈 다이아즈, 위 비현실적인 성적표입니다. 디아즈는 이천이십사 시즌 백사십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일삼, 홈런 오십 개, 백오십육 타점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리그 홈런과 타점 부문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으며 출루율 영 점 삼팔영, 장타율 영 점 육사이, 별표 별표 오피에스 일 점 영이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모든 공격 지표에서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오십 홈런 마이너스 백오십 타점 별표는 KBO 역사상 손에 꼽을 만한 대기록으로 이는 리그를 완전히 지배했다는 표현이 부족하지 않은 수준입니다. 디아즈는 득점권에서 더욱 강한 모습을 보였고 그의 홈런 하나하나는 침체되었던 삼성 라이온즈를 일으켜 세우는 결정적인 동력이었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삼성은 정규리그 사 위로 가을야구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개인 성적을 넘어 팀의 별표 별표, 운명 별표 별표를 바꾼 핵심 퍼즐 조각이었던 셈입니다. 데이비슨의 성적 사십육 홈런, 일일구 타점도 훌륭하지만 디아즈의 성적 오십 홈런, 백오십육 타점은 그보다 사 홈런, 삼십칠 타점이 더 많습니다. 특히 백오십육 타점은 팀 승리에 직접적인 기여를 하는 지표라는 점에서 디아즈의 가치를 한층 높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역설적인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디아즈는 올 시즌 삼성과 총액 팔십 달러 만 달러, 계약금 십 달러 만, 연봉 오십 달러 만, 인센티브 이십 달러 만 라는 비교적 저렴한 조건으로 재계약했습니다. 당시 삼성은 디아즈의 잠재력에 대한 확신이 부족했거나 팀의 재정 상황 등을 고려했을 수 있습니다. 반면 데이비슨은 올 시즌에도 이미 백오십 달러 만 달러를 받았으며 내년 시즌에는 최대 백칠십 달러 만 달러를 보장받는 상황입니다. 최고의 활약을 펼친 디아즈가 팔십 달러 만 달러를 받고 그보다 성적이 떨어지는 데이비슨이 내년에 백칠십 달러 만 달러를 받는다는 이 별표 별표 몸값의 불균형 별표는 삼성의 재계약 협상을 극도로 어렵게 만드는 핵심 요인입니다. 데이비슨의 다년 계약은 KBO 외국인 선수 시장의 별표 별표, 가격 상승 별표 별표 위 구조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외국인 선수들의 몸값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백만 달러 상한제, 신규 선수 한정 라는 틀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다년 계약의 확산. 데이비슨처럼 검증된 선수에게 다년 계약을 제시하는 것은 별표 별표 에프에이 외부 영입 경쟁 별표 별표를 피하고 장기적인 전력을 안정적으로 구축하려는 구단들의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이는 선수에게도 확실한 보장과 안정감을 제공하여 KBO 잔류를 유도하는 강력한 유인책이 됩니다. 샐러리캡 유연성 활용. 케이비오는 외국인 선수 세 명에 대한 연봉 총액 사백 달러 만 달러의 샐러리캡, 재계약 연차에 따라 증액 허용을 두고 있지만 재계약 선수의 몸값은 이 제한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구단들은 디아즈와 같은 특급 선수를 잡기 위해 다른 외국인 선수들의 연봉을 조정하는 전략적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디아즈는 단순한 성적 지표를 넘어 별표 별표, 대체 불가능성, irreplaceability, 별표 별표이라는 막대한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WAR, Wins Above Replacement, 야구 통계에서 팀 승리에 기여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WAR 지표에서 디아즈는 리그 전체를 통틀어 최상위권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오십 홈런, 백오십육 타점이라는 숫자는 그가 팀에 안겨준 승리의 가치가 다른 어떤 선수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십에서 백오십 위 희소성, 사십 홈런 이상 타자는 종종 나오지만 오십 홈런과 백오십 타점을 동시에 달성하는 타자는 KBO 역사에서도 극히 드뭅니다. 이 수준의 파괴력을 가진 선수를 시장에서 새로 영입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메이저리그나 다른 아시아 리그에서도 이만한 거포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막대한 이적료와 연봉이 필요하며 KBO 적응이라는 불확실성까지 감수해야 합니다. 팀 가을야구 견인, 디아즈는 삼성의 암흑기를 끝내고 가을야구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 이상의 별표 별표, 상징적 가치 별표 별표를 지닙니다. 팬들에게는 희망을, 구단에게는 흥행 성공과 투자 가치를 증명한 셈입니다. 업계의 시선은 명확합니다. 삼성이 디아즈와의 재계약을 추진한다면 데이비슨이 내년에 받는 최대 백칠십 달러 만 달러 수준은 별표 별표, 최소한의 기준점 별표 별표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데이비슨 달러 백칠십만 플러스 성적 격차 프리미엄, 디아즈의 성적, 홈런, 타점, 오피에스, 이 데이비슨보다 월등히 뛰어나므로 백칠십 달러 만 달러에 최소한 오십 달러 만 물결표 달러 백만 달러 이상의 별표 별표, 성적 프리미엄 별표 별표를 더해야 합니다. KBO 역대 최고 타자 몸값 경신 불가피. KBO 역대 외국인 선수 최고 연봉은 이백 달러 만 달러를 상회했던 선수들이 있지만 최근 트렌드를 고려했을 때 디아즈는 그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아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의 최종 제시액이 이백오십 달러 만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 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년 계약, 이 년 이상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총액 기준으로 삼백오십 달러 만 달러를 넘어서는 별표 별표, 초특급 베팅 별표 별표 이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디아즈는 오십 홈런을 친 선수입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오십 홈런 타자를 놓치는 것은 팀의 미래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삼성은 재정적 부담을 감수하고서라도 리그 역사에 남을 만한 최고 수준의 조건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익명의 야구 전문가 인터뷰. 삼성 구단 입장에서는 삼백오십 달러 만 달러는 엄청난 재정적 부담일 수 있습니다. 이는 팀 내 최고 연봉자들과 견줄 만한 혹은 그 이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디아즈를 놓치고 그를 대체할 선수를 찾는 데 드는 시간, 노력, 그리고 실패했을 경우 팀이 입을 전력 손실과 팬들의 실망감을 고려하면 별표 별표 삼백오십 달러 만 달러는 오히려 합리적인 보험료 별표 별표일 수 있습니다. 르윈 디아즈의 재계약은 단순히 한 선수의 몸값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명가 재건을 선언한 삼성 라이온즈가 팀의 미래와 우승을 향한 의지를 팬들에게 증명하는 별표 별표, 바로미터 별표 별표입니다. 현재 삼성은 역대급 거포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를 잡기 위한 통큰 베팅 앞에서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별표 별표, 도대체 얼마를 줘야 하나 별표 별표라는 질문은 이제 현실이 되었으며 그 해답은 백칠십 달러 만 달러를 넘어 삼백오십 달러 만 달러를 향하고 있습니다. 야구계와 팬들은 삼성 라이온즈가 이천이십사 시즌의 성공을 일회성 이벤트로 만들지 아니면 디아즈를 중심으로 강력한 왕조의 초석을 다질지를 결정할 결단의 순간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거액의 투자는 단기적인 재정 부담을 가져올 수 있으나 리그를 지배한 최고의 선수를 붙잡는 것은 장기적으로 팀의 경쟁력을 극대화하고 팬덤을 결속시키며 궁극적으로 우승이라는 목표에 가장 가까이 다가서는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이제는 별표 별표, 고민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결단 별표 별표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들이 내릴 통 큰 결단 이 케이비오 리그의 몸값 역사를 새로 쓰고 명가 재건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디아즈에게 역대급 대우를 해주고 재계약에 성공한다면 이는 단순히 삼성 구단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첫째, 케이비오 리그의 위상 강화. 특급 외국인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 잔류를 선택하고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는 선례는 케이비오 리그가 메이저리그나 일본 프로야구에서 활약하지 못하는 선수들에게 별표 별표, 도전할 가치가 있는 리그 별표 별표로 인식되는 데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는 리그 전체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둘째, 구단 운영의 패러다임 변화. 검증된 S급 외국인 선수에게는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매년 가성비만 따지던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별표 별표, 프리미엄 별표 별표를 인정하는 새로운 운영 패러다임이 정착될 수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단순히 한 명의 선수와 계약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결정은 KBO 리그 외국인 선수 시장의 새로운 가치와 기준을 세우는 역사적인 발자취가 될 것입니다. 르윈 디아즈라는 오십에서 백오십 거포를 지켜내는 것은 곧 삼성이 팬들에게 약속하는 별표 별표, 더 강력하고 더 위대한 라이온즈 별표 별표 위 미래를 상징할 것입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는 리그 최고의 선수에게 역대급 대우를 안기며 명가 재건의 확실한 이정표를 세울 수 있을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